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잘 지내고 계신가요? 오늘도 나를 위해 따뜻한 시간을 내주신 여러분 참 잘 오셨어요. 여러분의 건강하고 행복한 일상을 위한 이야기로 찾아왔습니다. 혹시 요즘 들어 이런 걱정이 드신 적 있으신가요? 이름이 잘 생각나지 않네. 어디다 물건을 뒀더라? 혹시 나도 치매가 시작되는 건 아닐까? 나이가 들수록 자연스러운 현상이라 생각하면서도 마음 한쪽엔 늘 조심스럽고 걱정스러운 감정이 따라오곤 합니다. 특히 치매라는 단어가 떠오르면 조금 불안해지기도 하죠. 하지만 걱정 마세요. 여러분은 혼자가 아니며 이런 변화를 이해하고 잘 관리할 수 있는 방법이 분명히 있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반가운 소식으로 영감을 받았어요. 여러분이 자신감을 가지고 일상을 보내실 수 있도록 이야기해 볼게요. 최근 과학적인 연구에 따르면 45세 이후라도 운동과 생활 습관을 바꾸면 충분히 뇌 건강을 지키고 치매를 예방할 수 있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이제부터 그 내용을 함께 하나씩 살펴볼게요. 스페인 바르셀로나 세계보건연구소는 성인 337명을 무려 4년간 추적 관찰하며 뇌 MRI 촬영을 통해 베타 아밀로이드라는 단백질의 축적량과 기억을 담당하는 측두엽의 두께를 측정했습니다. 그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45세 이후 운동을 시작하거나 좌식 생활을 줄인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뇌 속 베타 아밀로이드가 덜 쌓이고 기억과 관련된 뇌 부위가 더 두꺼웠던 것입니다. 즉, 운동과 활동적인 생활만으로도 치매 위험을 줄일 수 있다는 것이죠. 치매란 무엇일까요? 치매는 단순히 기억을 잃는 병이 아닙니다. 의학적으로 치매는 뇌 기능이 점진적으로 저하되면서 기억력, 사고력, 판단력 같은 인지 기능이 손상되는 상태를 말해요. 가장 흔한 유형은 알츠하이머병인데 전체 치매의 60에서 70%를 차지합니다. 그 외에도 혈관성 치매, 레비소체 치매 등이 있어요. 치매의 원인은 다양합니다. 알츠하이머병은 뇌에 비정상적인 단백질이 쌓이면서 신경세포를 손상시키는 게 주요 원인으로 알려져 있어요. 혈관성 치매는 뇌졸중이나 혈관 문제로 뇌의 혈액 공급이 부족해지면서 생기죠. 또 유전적인 요인, 생활습관, 스트레스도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연구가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이런 원인을 이해하면 예방과 관리가 가능하다는 점이에요.
나이가 들면 치매에 걸리는 게 당연한 걸까? 라는 생각을 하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65세 이상 시니어 중 약 10% 정도만 치매를 경험한다고 해요. 즉, 나이가 드는 것 자체가 치매를 보장하는 건 아니라는 뜻입니다. 여러분의 뇌는 여전히 건강을 유지하고 적응할 수 있는 놀라운 능력을 가지고 있어요. 최신 연구에 따르면 치매는 어느 정도 예방이 가능합니다. 세계보건기구와 국립노화연구소는 몇 가지 핵심 요소를 강조해요. 바로 운동, 식단, 정신자극, 그리고 사회적 활동입니다. 이런 요소들은 뇌의 신경가소성을 높이고 손상된 부분을 보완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지금부터는 여러분의 뇌 건강을 위해 실질적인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실천 팁 1. 가벼운 운동, 걷기부터 시작하세요. 운동은 뇌에 산소와 영양을 공급하며 뇌세포의 생존을 돕는 단백질을 증가시킵니다. 하루 20분에서 30분 걷기만으로도 혈관 건강이 좋아지고 치매 위험이 줄어든다는 연구가 많아요. 여러분, 운동이라는 말만 들어도 숨이 턱 막히신다고요? 괜찮습니다. 걷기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실천 방법 1. 매일 15분 집 근처 산책하기. 박영자님은 68세로 퇴직 후 집에만 계셨습니다. 하루 종일 TV만 보며 보내던 어느 날 같은 또래 친구의 기억력 저하 소식을 듣고 마음이 많이 무거워졌죠. 그날부터 매일 아침 집 근처 공원을 15분 걷기 시작하셨습니다. 한 달이 지나자 기분이 훨씬 좋아졌고 밤잠도 깊이 들 수 있었죠. 지금은 하루에 30분 걷는 게 일상이 되셨습니다. 처음부터 무리할 필요는 없어요. 집 근처 공원이나 동네를 천천히 걸으며 시작해보세요. 세계보건기구는 주당 150분의 중간 강도의 운동 또는 75분의 고강도 운동을 권장합니다. 이를 하루로 나누면 하루 20에서 30분의 빠른 걷기나 가벼운 체조만으로도 충분하죠. 실천 방법 2. 간단한 스트레칭으로 몸풀기. 집에서 TV를 보며 손을 머리 위로 쭉 뻗었다가 천천히 내리는 동작을 5번 반복해보세요. 74세 박영수님은 매일 아침 스트레칭을 하며 몸이 가벼워지는 기분이에요 라고 하세요. 중요한 건 완벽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보다 조금 더 움직이는 것. 왜 운동이 중요할까요? 운동은 뇌의 혈류를 개선하고 새로운 뇌세포 생성을 촉진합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작은 걸음으로 시작해보세요.
실천 팁 2. 새로운 것을 배워보세요. 뇌는 배움을 좋아합니다. 뇌는 새로운 자극을 받을 때 가장 활발히 반응합니다. 그래서 새로운 걸 배우는 것은 뇌 속 연결을 활발하게 만들고 치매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 퍼즐, 독서, 새로운 언어 배우기 같은 활동이 치매 발병률을 낮춘다는 연구가 있어요. 72세 김도영님은 요즘 스마트폰을 조금씩 배우고 계십니다. 처음엔 버튼 하나 누르기도 어려웠지만 지금은 유튜브로 요리 영상도 찾아보시고 자녀에게 이모티콘도 보내십니다. 스스로 내가 똑똑해진 것 같다며 웃으시죠. 또 어떤 분은 하모니카를 배우고 어떤 분은 주간신문에서 한자 따라 쓰기를 하십니다. 심지어 외국어 회화 앱으로 하루 한 문장 따라 말해보기만 해도 뇌는 큰 자극을 받습니다. 새로운 것을 배우는 기쁨은 그 자체로도 우울감을 줄이고 자신감을 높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왜 배움이 중요할까요? 새로운 학습은 뇌의 신경 연결을 강화하고 치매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작은 도전을 시작해보세요. 실천 팁 3. 사람과 대화하세요. 뇌는 혼자보다 함께 있을 때 강해집니다. 대화는 뇌 건강의 특효약입니다. 사회적 교류는 뇌의 인지 기능을 유지하고 외로움을 줄여줍니다. 실천 방법 1. 매일 5분 통화하기. 가족이나 친구에게 전화로 5분만 이야기해보세요. 오늘 뭐 먹었어요? 같은 가벼운 질문부터 시작해보세요. 71세 이정훈님은 매일 손자와 통화하며 기분이 좋아져요 라고 하십니다. 실천 방법 2. 동네 모임 참여하기. 65세 이명자 어르신은 혼자 사시지만 매주 화요일마다 동네 주민센터에서 노래교실 모임에 나가십니다. 그리고 그날 밤은 늘 더 잘 주무신다고 해요. 사람이랑 말하다 보면 말도 늘고 기분도 좋아져요 라는 말씀이 인상적이었죠. 가족과 통화하기, 친구에게 안부 문자 보내기, 주 1, 2회 짧은 모임 나가기, 이 모든 게 뇌에게는 활력소가 됩니다. 외로움은 뇌 건강에 해롭지만 사람과의 교류는 인지기능 저하를 늦추는 보호막이 될 수 있어요. 왜 대화가 중요할까요? 대화는 뇌를 자극하고 인지 저하를 늦추는 보호막이 됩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작은 대화를 시작해보세요. 실천 팁 4. 잠을 잘 자는 것. 뇌의 청소 시간을 지켜주세요. 뇌는 밤에 잠자는 동안 베타아밀로이드와 같은 노폐물을 청소합니다. 그래서 수면 부족은 치매와 밀접한 관련이 있어요. 실천 방법 1. 저녁 9시 이후 전자기기 끄기. 스마트폰이나 TV를 끄고 따뜻한 차를 마시며 조용한 음악을 들어보세요.
70세 장인수님은 밤마다 스마트폰을 보다 늦게 주무시던 습관을 고치고 저녁 9시 이후엔 전자기기를 끄고 따뜻한 차를 한 잔 마신 뒤 조용한 음악을 들으며 잠자리에 드십니다. 그 결과 숙면을 취하고 아침 기억력 테스트에도 자신감이 생겼다고 합니다. 실천 방법 2. 규칙적인 취침 시간 유지하기. 매일 같은 시간에 잠자리에 드는 습관을 만들어 보세요. 67세 최영식님은 매일 밤 10시에 잠자리에 들며 아침에 상쾌해요 라고 하세요. 하루 7시간 이상 푹 자는 습관, 뇌에게는 최고의 선물입니다. 왜 수면이 중요할까요? 숙면은 뇌가 노폐물을 청소하는 중요한 시간입니다. 수면 부족은 치매 위험을 높일 수 있어요. 실천 팁 5. 식단으로 뇌를 지키세요. 건강한 먹거리가 기억을 돕습니다. 여러분, 식단이 뇌 건강에 얼마나 중요한지 아시나요? 연구에 따르면 건강한 식습관은 치매 예방에 큰 역할을 합니다. 특히 지중해식 식단이 주목을 받고 있어요. 채소, 과일, 통곡물, 생선, 올리브오일을 많이 먹고 붉은 고기와 설탕을 줄이는 식단이에요. 오메가3 지방산과 항산화제가 뇌를 보호한다고 해요. 실천 방법 1. 아침에 채소와 과일 챙기기. 69세 김순희님은 매일 아침 샐러드를 먹기 시작했어요. 고기만 좋아했는데 채소를 먹으니 속도 편하고 기억력도 좋아지는 느낌이에요. 라고 하십니다. 양배추, 토마토, 당근 같은 채소에 사과나 블루베리를 얹고 올리브오일 한 숟가락 뿌려보세요. 간단하지만 뇌에 영향을 주는 한 끼가 됩니다. 실천 방법 2. 생선으로 오메가3 채우기. 오메가3는 뇌세포를 보호하고 염증을 줄여줍니다. 일주일에 두세 번 고등어, 정어리, 연어를 먹어보세요. 67세 최영식님은 매주 수요일 저녁에 구운 고등어를 드십니다. 생선 비린내가 싫었는데 레몬즙을 뿌리니 맛있더라고요. 머리도 맑아진 기분이에요. 라고 하세요. 실천 방법 3. 간식으로 견과류 즐기기. 호두, 아몬드 같은 견과류는 비타민 E와 건강한 지방이 풍부해 뇌 건강에 좋아요. 하루 한 줌씩 드셔보세요. 71세 이정호님은 오후 간식으로 호두 5알을 챙겨 드십니다. TV 보면서 먹으니 심심하지 않고 좋네요. 라고 웃으세요. 왜 식단이 중요할까요? 연구에 따르면 건강한 식단은 뇌의 혈액 공급을 개선하고 신경세포를 보호해줍니다. 특히 설탕과 가공식품을 줄이면 뇌 염증이 줄어들어 치매 위험이 낮아진다고 해요. 여러분도 오늘부터 작은 변화를 시작해보세요.
정리해 볼게요. 하루 20분에서 30분 걷기, 새로운 것 배우기, 대화하고 교류하기, 숙면하기, 식단 챙기기. 이 5가지는 누구나 할 수 있고 매일 10분씩만 투자해도 뇌에 놀라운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우리의 뇌는 나이가 들어도 회복하고 적응할 수 있는 놀라운 기관입니다. 오늘 시작하는 나의 작은 실천이 미래의 건강한 나를 만들어줍니다. 치매는 무서운 병이 아니라 이해하고 관리할 수 있는 상태입니다. 여러분의 뇌는 여전히 성장할 준비가 되어 있어요. 오늘부터 작은 실천 하나를 시작해보세요. 예를 들어 아침에 15분 산책을 계획하거나 메모를 써보는 거예요. 우리의 뇌는 지금도 여러분이 보내는 신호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걷는 걸음 하나, 배우는 습관 하나, 대화 한마디가 뇌를 지키는 선물이 되어줄 거예요. 지금 할 수 있는 것부터 함께 시작해요. 오늘도 내 몸을 위해 시간을 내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여러분의 하루에 작은 따뜻함이 되길 바랍니다. 오늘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 분들과 함께 나누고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 다음 시간에도 마음이 따뜻해지는 건강한 이야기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